양수이면서 x가 여, 양수이면서 x 일이 아니다라는 걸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대로. 어떻게 하면 돼? x 양수라는 것은 이쪽이죠. 어, 요쪽이죠. 이쪽. 그렇죠? y가 양수라는 것은 이쪽을 의미하죠. x가 일이 아니라는 것은 여기가 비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죠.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y는 일이랬으니까 y는 일이라는 것을 그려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몇 개 영역이 나와버려요? 요거하고 요거에 대한 영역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의 영역이 나오는 거죠. 지금 동그라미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네 개 영역 나온다고요. 지금 이해가요? 는 영이라고 해서, 는 영이라고 해서 y는 일 그리고 y는 일 그리고 이거 다 는 영, 는 영, 는 영, 는 일, 는 영 그려주면은 이렇게 그려지 나오잖아요. 맞죠? 그럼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영역 나온다고. 이해하시겠어요? 그 중에서 실제로 여기에 있는 얘에 해당하는 것들을 점을 대입해 색칠을 해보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얘는 뭘 의미하는 거야? 원의 안쪽을 의미하는 거잖아. 일 콤마 일을 중심으로 원의 안쪽 맞지? 그러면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만약에 이하고 삼, 사, 이, 사가 색칠했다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색칠, 안쪽에만 색칠. 여기 색칠했다면 여기, 여기 이렇게 색칠. 이해하시겠죠? 그런 식으로 그냥 바꿔놓으면 된다. 뭐 해봐. 아니 이거 뭘 하란 말이. 여기다가 뭘 어려워. 이분의 일 콤마 뭐 넣어보란 얘기야. 칠 넣어봐. 뭘 이렇게 여기다 넣어. 로그의 이분의 일 콤마 칠. 이거 영보다 크다 같아. 맞아 틀려? 맞잖아. 뭘 이거 몰라. 맞았지 맞지? 조일작인데 졸 크니까. 그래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여기는 뭐가 나오겠어? 이거는 색칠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쪽, 이쪽 색칠 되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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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볼 수 있잖아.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해보고. 뒤에 그, 그 뭐야 프린트, 프린트만 있는 사람들은 책 드릴 테니까 책에 해설은 없어도 답은 다 달려 있으니까 나중에 꼭 매겨보세요.
저거 영 이하잖아.
음.
영보다 작잖아.
아, 어 그러네요. 예. 틀렸네요. 영 이하네. 영 이하면 색칠되면 안 돼. 안 되네요. 그쵸? 여기 색칠돼요. 그죠? 예. 네. 잘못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로그, 로그 이분의 일이네. 그냥 이로 갔어요. 요거, 요거. 로그 이, 로그의, 에, 밑이 이분의 일인 로그는 일 승이잖아요. 그쵸? 칠을 넣어주면 얼마 되겠어? 이게 일이니까. 칠 넣어주면 음수다, 음수. 알겠죠? 예. 자, 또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또 질문하십시오.
십육 번?
십육 번. 삼 다시 십육 번.
이거
자, 원래 이게 밑에 있는 로그가 없으면 참 재밌는 문제입니다. 적어드릴게요. 못 풀 수도 있고요. 실제로 이에 삼십오 승하고 오늘 시험 문제 비슷한 거 나왔을 거니까 잘 적어, 잘 푸세요. 자, 이 세 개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라 했어요. 내가 수업 시간에 어떻게 대소관계 비교했는데, 첫 번째 뭐? 밑이 같은 애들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같아질 수 있어요? 네. 위에가 같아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뭐 하랬어요?
비슷.
이, 이거에 뭐가? 기억 안 나면 안 되는데. 얘 값이 비슷해지게 해서 비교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기억납니까? 오늘 시험 냈습니다. 어떻게 냈는지 잘 풀어보십시오. 수능 문제입니다. 수능 문제. 이거는 얼마다, 이거는 얼마다, 이건 얼마다로 이것을 줍니다. 줘요. 알겠죠? 대략적으로 뭐 얼마다 줬을 때 여기를, 여기를 가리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문제는 뭐냐면 이걸 그냥 다 줬어요. 삼십오 승 하여라. 그럼 이를 삼십오 번 곱하는 거 어때요? 미쳐버리겠죠? 못하겠죠? 근데 이거를 로그를 씌워버리면 로그 이 곱하기 삼십오가 돼버리죠. 쉽죠? 그래서 계산하라 뜻이에요. 졸라 쉽죠? 이런 문제는 시험 안 냈어요. 이런 거는 아, 이거 하나도 안 어렵잖아요. 밑이 십인 로그에 넣어버리면 로그에 이에 삼십오 아닙니까? 지금 솔직히 여러분 질문하는 게 까먹어서 질문하는 거지 이거를 뭘 해드릴 게 없어요. 여기는요. 이렇게 실제 이제 이과 수업은 조금 있으면 이제 미적분 저기 극한 들어가면서 나오기 시작하죠. 이런 건 그냥 몸풀기입니다. 빨빨 넘어가야 돼요. 이렇게. 자, 로그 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책에 나와 있죠? 로그 오는요? 로그 육은요? 로그에 삼이 나와 있고 로그 이가 나와 있으니까 로그 오는 뭐라 할 수 있어요? 일 빼기 로그 일 할 수 있죠? 로그 육은 뭐라 할 수 있어요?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다. 이해하시겠죠? 다 넣어서 진짜 계산하라고요? 네, 하라는 얘기예요. 진짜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밑이 십인 로그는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이 값이 크면은 얘가 큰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또 질문. 삼 단원 질문.
그냥 저거 일 빼기 로그 이 일 빼기 로그 이.
응? 네. 왜 일 빼기 로그 이가 로그 오냐고요?
해드릴게요. 저 잘 적으세요. 수투에서 할 얘기지만 질문 나왔으니까 해드리겠습니다. 로그에 A에 A가 있는데 얘와 얘 둘의 그 켤레 약수가 있다면요. 그러니까 얘 둘이가 우선은요, 약수 배수 관계 있으면 돼요. 약배 관계 있어요. 켤레 약수란 건 뭐냐면 얘, 얘가 얘 약수라면은 얼마를 곱하면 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얼마 새끼가 켤레 약수예요. 십이 있으면은 이가 있으면은 십이 이의 배수인가요? 맞잖아요. 그럼 이에다가 이가 이에다가 누구 누구만 있으면 십이 될 수 있는 거죠? 그게 켤레 새끼예요. 짝꿍. 이해하시겠어요? 뭐라 뭐라 내가 뭐라 필기할 것 같아요? 켤레를 이런 상황일 때 얘들은 켤레로 표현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로그의 성질입니다. 아시겠어요? 이거면은 뭐 할 수 있다? A와 A의 켤레 약수. 누가 약수인지 뭐 모르겠어요, 그냥. 네, B로 표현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로그에 오, 밑이 십이고 오다. 오, 십. 짝꿍 누구? 이. 이로 어떻게 표현하면 돼? 어떻게 얘기는 이분의 십이라고 표현하면 되니까. 맞지? 그럼 이게 뭐가 된다? 뜯어주면은 일 빼기 로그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중요한 내용이죠. 물론 수투에서 주로 할 내용이 되겠죠. 질문 또 하십시오. 있으십니까? 음. 유제 문제가 질문 두 가지겠죠. 첫 번째, 안 했거나, 두 번째, 뭐 잘했거나. 질문 다 하셨어요? 음. 특별히 오늘 시험 치기 전에 연습 문제 질문 안 하면 내가 틀릴 것 같아. 질문하십시오. 그러고 바로 시험 치겠습니다. 시험 다시 시험 칠게요.
십 번, 칠 번,
십 번, 칠 번, 십 번.
십이 번.
이러면 또 한 시간인가요? 십 번, 십 번, 십 번. 아, 아 이런 것들은 시험 안 됩니다. 뭐, 오, 십 번, 십 번, 십이 번 그거 누구야? 내가 책 줄 때 유제 문제만 주고 연습 문제 안 준 사람 있어요? 그건 없죠. 줄라면 다 줬죠, 내가. 맞죠? 그 만약에 그 뭐 데스크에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야, 그 책 받은 사람 좀 받아 합시다. 지수, 재영이, 영훈이, 민경이, 도윤이, 상준이, 병건이가 원래 책 달라 했었어요. 맞죠? 다 받으셨습니까? 책 못 받은 사람 손. 호준이, 지수 못 받았, 아, 호준이하고 지수하고.
연습 문제만 없으면 따로 인쇄를 해드릴까요? 그냥 프린트로? 어떤 편하겠어요? 방금 책을 드려요? 뭐 어떻게 편하겠어요? 말, 말, 마음대로 말씀하세요.
그냥 그냥
네? 그럼 그냥 프린트 하십시오. 알겠죠? 또 책 나가면 또 내가 반권만 사와서 또 뭐 이상해지니까. 알겠죠? 네. 나도 사다가 드리는 거야. 야, 칠 번 먹어라. 야, 간단하게 풀고 넘어가자. 아주 그냥 이과적인 문제다. 진짜 이과스러운 문제야. 어? sin x와 로그 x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야. 어? 그러면 봐. sin x 그림 뭐 오늘 배우겠지만 알아 몰라?
사
알지? 대충 안 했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그치? 선생님 왜 이쪽을 안 그려요? x가 지금 뭐야?
양수.
양수니까 어? 센스를 당연히 여기는 없는 거야. 알겠어요? 예, 로그 해놨습니다. 사인이 이렇게 나와 있겠네요. 그러면은 너희들 이게, 이게 얼마야 이게? 이게 이 파이지. 이 파이는 실수로 바꾸면 약 얼마에 해당해? 삼 점 얼마 얼마지 맞지? 삼 점 얼마 얼마에 해당하는 값이다.
점 얼마? 육 얼마
육 얼마 얼마예요?
육 점 얼마 얼마에 해당하는 값이다. 삼 점 일사 얼마 얼마니까 이 곱하면 맞죠? 육 점 얼마 얼마. 그러면은 로그의 얘는 지금 근데 요 놈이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만 움직이죠.
네.
그쵸? 로그는 일이 될 때가 언제죠? 밑이 얼마, 십인 로그는 얼마에 대한 십이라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십이라는 것은 이 이 파이보다 훨씬 더 뒤로 가야 되죠. 여기까지 얼마냐? 이게 삼 파이입니다. 삼 파이면 얼마죠? 삼 파이니까 삼 점 일사 하면 얼마야? 대충 하면은 구 점 얼마 얼마 나오게 되겠네요. 맞죠? 그럼 요쯤이 되겠네요. 요쯤에 여기가 이게 되겠네요. 여기를 로그가 쓱 지나가는 거죠. 여기 x축이고 여기 y축이거든요. x축, y축. 이 아주 이과스럽죠. 대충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일, 일은 어디 있어요? 여기가 파이면은 여기 이분의 파이니까 여기쯤에 일이 있겠죠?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려서 쭉 가서 이렇게 가는 거죠. 괜찮겠습니까? 다시는 얘랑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얘는 교점 증가하니까. 이해하시겠어요? 알아서 교점 몇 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풀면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또 뭐가 질문이죠? 십 번, 십 번. 이의 x승. 자, 십 번 한번 보세요. 연습문제 십 번. 이런 연습문제에 관련된 문제라든가 유제문제 관련된 문제들은 누적 테스트에 나올 겁니다. 일단 뭐 자기가 궁금했던 것이 있고 시험 치기 전에 알고 싶어 하는 것만 질문을 하십시오. 자, 이놈의 역함수를 구하랬어요.
그럼 뭐 그냥 x 대신 y 넣고 y 대신 x 넣으면 되죠. 맞죠? 뭐 고민할 거 없죠. 넣어봅시다. 변형 좀 조심해주고 깝치지 말고. 여기 얼마예요? x는 이분의 일에 이의 y승 빼기 이의 마이너스 y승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나는 지금 뭘 하고 싶은 걸까요? 얘가 하나고 얘가 그거의 역수가 되겠네요. 내가 만약에 이의 y승은 뭐다 라고 막 구해낼 수 있으면 게임 끝난 거 맞죠? 그럼 양변에 로그 이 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나는 이걸 구하고 싶은 거예요. 이걸 t로 치환하는 거죠. 괜찮겠어요? 그러면 t 빼기 t분의 일 이거는 얼마다? 이엑스다. 그럼 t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t는 몇 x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다시 t를 뭐로 바꿔요? 이의 y로 바꿔요. 양변에 로그 씌워. y는 끝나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놓고 뭐 챙겨주면 되겠어요? 변형 좀 챙겨주면 되겠죠. 변형. 그렇죠? y는 뭐였어? t는 뭐였죠? t는 양수였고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x의 변형은요. 이게 엄청 커지면 얘는 작아질 거니까 커질 수도 있고요. y가 엄청 작아지면 이게 마이너스 심각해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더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맞죠? 그래서 이것은 일반적으로 변형을 x는 갖지 않게 되겠네요. 이해갑니까? 따라서 이렇게 풀면 됩니다. 됐습니까?
선생님, 이거 어떻게 정리해요?
어디에요?
이엑스는 t 빼기 t분의 일에서.
이걸 이차함수로 t에 대한 근의 공식도 못 쓰겠단 말이에요?
예?
t에 대한 이차함수로서 못 풀겠단 말입니까?
이차함수 푸는 거요?
예, 양변에 t를 곱하면 t에 대한 이차함수 돼버리잖아. 그러면 t는 하고 표현할 수 있어 없어? 무조건 표현할 수 있지. 물론 루트도 나올 수 있고 병신같이 나오겠지만. 이해하시겠죠? <clears throat> 보세요. 자, 또 질문. 십 번 다음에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도 보세요. 계속 문제 푸니까 나도 지겨워 죽겠네. y는 이의 x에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힘냅시다. 앞부분만 좀 빨리 나갈 거니까요. 네, 힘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요거, 요 새끼를 봤을 때 하나의 문자에 의해서 흔들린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이 좀 센스가 있어야 돼요. 유리식이, 이것도, 이것도 다음 시험 범위죠. 유리식에서 또 센스를 배웁니다. 문제는요, 자기가 배운 거를 기억하지 못해서 나중에 이게 시험 범위일 때 못한다는 게 가장 문제예요. 센스 있는 학생은요, 이거를, 이걸 t라 하고 이걸 t분의 일을 안 합니다. 뭐 할까요? 위, 아래 이의 x승 곱하고 시작해요. 그래서 이의 이의 x승을 t로 취합니다. 무슨 말 알아들었어요? 센스 없는 새끼들은요, 그냥 마구잡이입니다. 그냥 막, 막장이에요, 그 새끼들은요. 그냥 막, 지 막 꼴린 대로 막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이 막 산으로 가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지고. 네? 유리식에서 뭘 배우냐면은 a분의 b라는 식의 가장 효율적인 변형이 뭐라고 배운다? a분의 b의 가장 효율적인 변형? 위아래 c를 곱하는 거다라고 배웁니다.
우습죠? 우스워 보이는 이게 얼마나 많이 활용되는지는 이제 유리식 가봐야 아는 거죠. 그렇죠? 가장 뭐 많이 보이는 예로서 여러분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런 거 본 적 있으시죠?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는 사인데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가 이의 뭐 사 엑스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 막, 막 찔러볼까요? 그냥 뭐 이 엑스 여기다가 뭐 뭐가 이렇게 병신스러워? 너무 호구틱한데 좋은 거 없나? 음, 아, 이렇게 해볼까? 이의 x라는 것을 사, 뭐 칠이라고 줬어. 칠이라고 줬는데 이의 어, 여기 삼이라 줬고 이게 이의 이 엑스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그리고 여기도 이의 뭐 오 엑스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왔다 쳐봐봐. 이거 얼마냐 물어봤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풀까요? 그래, 그게 그냥 계산할 때 센스라는 거야. 어? 근데 지금 눈가리가 팅하기 때문에 오늘 시험 못 칠 거야. 근데 잘 봐, 몇 점 나오나 보자고. 각성을 좀 해야 돼. 이거, 이게 삼이라는 것이 위에가 삼이 돼야 된다는 것을 기억 보면서 얘와 얘와 얘들이 삼이 되기 딱 좋게 숫자를 만들어준 거라는 걸 센스 있게 파악하셔야 되고, 그래서 위 아래다가 이의 x승을 곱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이게 뭐가 됩니까? 이의 삼 엑스 됐죠? 이거 얼마라고요? 칠. 이거 뭐가 됐어요? 일 됐죠? 일. 이거 뭐가 됐어요? 이의 육 엑스 됐죠? 이 새끼 뭐란 말이죠? 제곱이란 얘기죠? 제곱해주면 얼마요? 사십구. 이렇게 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위아래 이의 x승 곱하면은 이렇게 그냥 풀려버린다. 이해가죠? 내가 왜 얘기했는지 알겠어요? 이걸 보시면서 생각 좀 하고 풀어보라는 거예요. 위아래 뭘 곱한다? 이의 x승을 곱하는 거죠. 그럼 이게 이의 이 엑스승 플러스 일, 이의 이 엑스승 빼기 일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사의 x승이니까 사의 x승을 t라고 치환하고 양수라 달아주면서 t 더하기 일분의 t 빼기 일. 너무나 쉽네요. 맞죠? 유리함수 그릴 줄 알아요? 몰라요? 요 유리함수 그릴 줄 알아요? 그릴 줄 아시죠? 바꿔주면 되잖아요. y는 t 더하기 일, t 더하기 일 빼기 이.
이렇게. 이게 일 빼기 t 더하기 일분의 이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그럼 분수함수에서 마이너스 일을 점근선으로 가지고 일을 점근선으로 가지며 마이너스니까 이거 더블 생겨 처먹은 영 넣어주면은 영 넣어주면 음수가 돼버리는 아주 같은 이런 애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얼마보다 크다고요? t가 영보다 크다고요. 그렇죠? t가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어디부터 봐요? 여기부터 봐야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뭘 나한테 뭘 구하라고 그러죠 지금? 치역 구하라네요. 그럼 이, 이 새끼보다 크지만 이 새끼보다 작은 거죠. 뭐겠어요? 그렇죠? 영 넣어주면 얼마죠? 마이너스 일. 이 새끼 뭐죠? 일. 따라서 치역은 뭐예요? 치역은 집합이니까 깝치지 말고 차근차근히 y는 마이너스 일, 는이 안 들어가지요. 해주시고 여기도 일이 절대 될 수가 없지요. 끝 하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이건 지금 우리가 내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풀면서 뭘 느끼냐면은 나는 한 게 계산밖에 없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원래 이런 질문은 이과반에서 잘 안 나옵니다. 계산밖에 없는 것들은요. 여러분이 학습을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이제 진짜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피크를 올리셔갖고 공부의 구십 퍼센트가 수학이 돼야 돼요. 이과 학생들은요. 네? 지금 문과하고 이과 공통적으로 일 학년 일 학기나 일 학년 이 학기 때 칠십 퍼센트를 수학을 합니다. 칠십 퍼센트를 수학에 쏘-, 올인을 해요. 그럼 자기가 지금 되게 균형 잡힌 식단을 먹고 있다. 영어, 국학, 영어, 과학, 수학이 삼 대 삼 대 삼이다. 개쓰레기가 되기 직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 패망합니다. 패망. 나중에 영어, 국어는 쭉쭉쭉 올라가요. 노력만 하시면요. 학원만 몇 개 다니시고 올라가고. 그 시즌이 와요. 근데 그때 수학이 불안하셔갖고 내가 그때 항상 얘기하지. 역으로 이제 수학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수학 점수를 포기할 수 없다. 이지랄 해갖고. 그럼 또 이제 다 망하는 거, 세 과목 다 내려가요. 그러니까 조금 딴 과목이 안 나온다 해서 막, 막 지금 막 책임감이 막 이렇게 들어서 막 열심히 해야 되는데 막 국어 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 가지 마시고 수학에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에너지를 쏟아주셔야 됩니다. 진짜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세 시간 하는데 그 중에 구십 퍼센트를 수학하라는 얘기가 아니죠. 공부를 한 하루에 열 시간을 하고, 네? 그 중에 아홉 시간 수학을 하고 한 시간은 영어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국어도 하면 안 되죠. 한 시간 어디 있어요 지금요. 진짜인데 너무 여러분 그 이 대치동에 살다 보니까 균형이라는 것을 국어학원에 가서 영어학원에 가서 너무 많이 들어갖고 지금 막 미래 그 백 명 중에 있을까 말까 한 명처럼 종합적인 인재 양성을, 양성을 꿈꾸면서 하고 계시죠? 여러분 아닙니다. 종합적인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요, 수학은 일단 받쳐져 있는 상태인, 내가 저번에 일 학년 일 학기 때 딱 내가 그렇게 하라고 추천한 애가 두 명 있었어요. 내가 했던 애가 구십 몇 명이었는데 두 명 그렇게 추천해드렸었죠. 그 외에는 수학은 달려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걔가, 걔가 다, 다양한 거 할 때처럼 또 갈 수가 없, 없는 걸요. 계속 뒤에 밀리는 걸요.
지금 수학은 구십 퍼센트 에너지를 쏟으셔야 되고 이십사 시간 중에 열 시간을 공부를 해야 될 때예요. 이과 학생은요. 그러고 나면 이 학년이 너무 편해집니다. 이 학년 때 이제 내가 왜 이과 왔지 이런 상황이 안 빠지시기를 진짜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시험이 두 과목이 동시에 나가는데 열 단원 열 단원씩 나가요. 수학이. 근데 수학을 내신 기간에 공부하고 있다는 것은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이과 학생이. 어차피 이과, 이과 여러분 내신 다 학교마다 다 다른 거 아시죠? 이과 내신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아요? 학원별로? 저기 뭐 깁센 같은 데 가면 아예 그냥 반을 다 찢어 갈겨버려갖고 파트별로 막 해주기도 하고요. 뭐 미래탐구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미래탐구에 이과반을 옮긴 이유도 딱 한 가지가 그거예요. 이 학년 됐을 때 때문이에요. 이 학년 됐을 때 다 갈라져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파트 다 달라져요. 어떤 새끼는 기하 벡터하고 미적원을 하고요. 어떤 새끼는 기하 벡터 뒤쪽에 미적원을 앞, 뭐 앞으로 하고요. 또 어떤 새끼는 미적원 앞쪽하고 확통 뒤쪽을 하고 막 개판이 돼버린다니까요. 그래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그 상황에서도 여러분이 그걸 아, 알까요? 시험 전날까지요? 시험 한 달 전까지 그걸 모릅니다. 왜냐하면 쌤들이 결정을 안 내려놨거든요. 그럼 어떻게 공부하실 거야? 다 돼 있는 상태에서 한 달 남았을 때 피크 올려서 공부 그냥 한 번 더 검토하고 들어가셔야 된단 말이야. 응? 근데 지금 막, 막 그 겨우 이것도 막 숙제 허덕거리고 해버리면은 내가 이과를 왜 왔는가 생각하시고 빨리 털어야, 틀어야 돼요. 문과 가서 이과 대학을 하십시오. 조금 뭐 불이익을 받지만은 지금 여러분 이과 개판지기하고 수학 개말아먹고, 예? 이과 대학 가는 것보다는 더 유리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나 수학을 뭐 그렇게 열심히 하고 싶지 않은데 하면은 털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진짜 예, 존망합니다. <laughs> 진짜 존망이 옵니다. 너무 힘들어지고. 네, 진짜 얼마나 괴롭게 상상이라도 해보세요. 어저께 기하 벡터 첫 번째 이제 문제를 풀었는데 내일이 시험이야. <laughs> 그 상황에 빠진다니까요, 진짜로요. 그래서 그거 안 빠지려고 학기 중에 선행 나가고 계속 복습하라고 하고, 그게 여유가 되면요, 난 뭐까지 시킬 거냐면은 주말에 기하 벡터 선행까지 시키, 시켜야 돼요. 그럼 더 좋아지고 더 좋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걸 견딘 애들은 기하 벡터 선행. 그러면서 일 학년 때 수학이 다 종결돼버리고 그냥 이 학년부터는 그냥 두 타임으로 끝나는 거야. 계속. 그냥 감 유지예요. 감 유지. 전체적인. 미적분 원, 투, 기하 벡터 확통 전체를 계속 다루는 거예요. 계속. 그럼 걔가 수능 만점 못 받을까요? 백 퍼센트 수능 만점 받습니다. 엉뚱한 생각만 안 하고 있으면요. 그 궤도에만 올라가면은요, 예? 수학은 이제 거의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궤도까지 올라가기가 힘듭니다. 좌절하실 거고, 또 여기서 지금 이거 수업하는데도 우리가 아, 또 뭐 이런데 저런데 또 생각이 들잖아요. 맞죠? 힘내서 마라톤이니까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집에 가셔 공부도 하시고 여기 와서도 열심히 빡세게 하시고 하십시오. 자, 여덟 시 좀 많이 넘었지만 말이에요. 연습 문제까지 풀고 어, 좀 쉬었다가 쉬, 쉬죠. 질문하십시오. 어, 어차피 그 벨인 거 질문 막 하십시오. 예? 누구야 질문했어? 두 번이요?
네, 구 번. 저 위에 식은 볼 필요도 없어요. 봐봐요. 이것도 수투입니다. 이것도 지수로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아니, 에이, 무슨, 무슨 개소리예요. 여기 로그 하나 적혀있어요. 지금 맞죠? 이건 역함수 문제지. 그냥 이게 역함수, 아, 지금 문제 없죠. 이게 역함수 문제지. 이게 무슨 지수로그 문제예요. 오분의 칠십일 빼기 오분의 십구 엑스 일 빼기 이 로그의 삼 x 빼기 구. 이게 이제 x가 십삼, 십이 미만, x가 십이 이상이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뭘 물어봤냐면 g 새끼에다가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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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몇 번 하래요? g 다섯 번이나 하래. 이렇게 해서 이게 결과가 누가 이걸 풉니까? 어? 어떤 병신이 이 역함수를 구하고 뭐 그 지랄을 하겠습니까? 양변에 뭐 씌우면 되죠? F 다섯 개 씌우면 되죠. 그쵸? 양변에 F 다섯 개 씌워버리면 x는 뭐가 되죠? F에, F에 하지 맙시다. F의 다섯 개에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오죠. 그쵸? 마이너스 삼은 여기 넣어야 될까요? 여기 넣어야 될까요? 여기 넣겠죠. 넣으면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오겠죠. 그 결과가 뭐이냐 뭐냐가 중요해요. 십이보다 작냐 크냐가 중요하겠죠. 작으면 또 여기 넣어주고 크면 여기 넣어주시고 그 지랄 다섯 번 하세요. 그러면 이게 왜 로그 문제입니까? 그쵸? 백 퍼센트 합성함수 문제고 간단한 문제죠. 됐죠? 계산만 안 해드리겠습니다.
사 다시 이랑 삼.
사 다시 이, 삼 번. 자, 여기까지만 질문 받고 쉬었다가 시험 치죠. 사 다시 이와 사 다시 삼 번. 자, 에프엑스가 로그의 이의 x 플러스 구. 그때 h의 에프엑스의 이엑스가 되게 하는 h를 구하라. 자, 이것도 로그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건 어디냐면은 이거는 함수 파트입니다. 함수. 바로 다음 학기 내신이죠. 뭘 느끼십니까? 이게 무슨 지수로그는 결국엔 지수로그 성질 쓰는 거 빼고는 다 수원 수투 아닙니까? 지금 맞죠? 수원 수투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잘 봐봐요. 이걸 질문하신 것은 함수에 대한 개념만 조금만 더 챙겨가시면 돼요. h에다가 얘를 넣었더니 이게 나왔다고 하는데 h를 물어봤어요. 그쵸? 잘 생각해봐요. 너희들 만약에 h에다가 네모를, 세모를 넣었더니 세모가 제곱이 됐다면 h의 x는 뭐라고 대답하실 건가요? 어떻게 알았죠? 근데 왜 이거 못 풀죠? 뭐가 문제일까요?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생각을요. 함수라는 것은 들어온 애를 어떻게 처리하느냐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누가 들어왔죠? F가 들어왔죠? 여기가 뭐에 대한 식이 돼야 되죠? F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셔야죠. 이해하시겠어요? 센스 있게 풀으셔야죠. 그쵸? 그러니까 정의 입각해보니까 별거 아니네, 맞지? 풀어볼까 한번 그러면? H라는 새끼에 F를 넣어줬더니 여기에 이엑스가 나왔는데 이엑스 꺼져. 누구에 대한 식으로? 에프엑스의 식으로 표현해주세요. 이게 지금 나한테 요구하는 바네. 그럼 에프엑스는 뭐라고 나와 있는 게 있나? 여기 있네. x 대신에 에프엑스를 넣을 수 있나? 할 수 있네. 여기 로그가 있는데 여기 로그가 없으니까 얘를 뭐라고 볼까? 로그에 이의 이의 에프엑스 괜찮니? 괜찮겠어요? 그러면은 얘 대신에 뭘 넣어주면 돼? 얘를 넣어주면 돼? 이해하고 따라오죠? 맞죠? 안 어렵습니다. 그럼 x 대신에 뭘 넣어줄 수 있어요? 이 새끼에 빼기 일을 넣어주란 말이에요. 넣으세요. 이의 x 대신에 뭘 넣어줘요? x 대신에 이의 에프엑스 빼기 일. 게임 끝. 그쵸? 따라서 f의 x는 뭐라고요? 이의 이의 x 빼기 일. 끝이죠. 이해하시겠어요? 이해합니까? 함수의 개념입니다. 함수라는 것은 x가 들어왔다 y가 들어왔다 중요한 게 아니라 들어온 x를 어떻게 처리해주냐가 결정이죠. 이해하시겠어요? 이해합니까? 갑자기 또 뭐 f 대신에 왜 x 넣습니까? 이렇게 개소리 하시는 거 아니죠? 그럼 세모 대신에 왜 x 넣는데요? 이해하시겠죠? 그렇죠? 호준이 표정이 똥심 표정이 이상한데요? 왜? 어디? 왜 x 대신에 에프엑스 들어왔냐고요? 네, 뭐 사 번 하고, 아, 삼 번 하고 쉬었다가 시험 치죠.
쌤, 쌤, 쌤. A, 에이치엑스가
네? 응?
저기 에이치엑스
어, 이게, 이게 에이치엑스예요. 네. 이게 에이치엑스예요. 네, H를 잘못 적었어요. F의 로그의 이의 x는 이의 엑스 일 대의 f의 자, 이것도 한번 센스 그 정의에 입각해서 생각하세요. 뇌를 움직입시다. 뇌를 움직여서 뭘 구하랬냐면은 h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했네요. 자, 봅시다. 어, 뭐, 뭐 그래라. 냅두고요. 뭐 그래라.